전국에서 유튜버를 사랑하시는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저는 한국영화배우협회 야인시대 유도사범 탤런트 최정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요즘같이 푹푹 찌는 더위, 짜증나는 폭염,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 우리 정말 시청자 여러분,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올여름을 잘 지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짠 하고 나타났습니다. 바로 이 물입니다. 이 물은요, 다양하게 효과를 볼 수 있는 다효수입니다. 이것은요, 강원도 백운산에서 350m 수심에서 완전 끌어올린 상태의 최고의 암반수입니다. 특히 바나듐이라고 혈당 조정을 할 수 있는 그런 효소가 발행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 FDA에서 이렇게 인정을 받았습니다. 시험 결과까지 나왔습니다. 이 훌륭한 물은 피로회복, 그 다음에 혈액순환이 되는데요. 지금 이것을 약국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 쿠팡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어디에 다시 한번 좋은 효과가 있을까요? 이거를 아침에 일어나셔서 드시고 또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드시고 습관적으로 물 마시듯이 마시면 바로 당뇨, 피로회복, 그 다음에 또 혈액순환에 많은 효력을 보실 겁니다. 저도 한 달 전에 240까지 올라갔던 당뇨가 지금은 약 25일 만에 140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자신있게 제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게 한 병에 얼마냐? 2,000원입니다. 한 달에 30병, 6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좌로 여러분이 입금을 해주시면 바로 택배비를 저희가 부담하고 보내드리겠습니다. 계좌와 핸드폰 번호는 밑에 자막에 여러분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물론 생수가 여러 가지 생수가 좋은 것이 많죠. 그렇지만 이 다효수는 정말 FDA에서 인정을 했고 수심 350m에서 출중했던 정확한 암반수, 미네랄 워터, 프리미엄 생수, 이것을 여러분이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자신있게 권해드립니다. 탤런트 주연 씨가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야, 자식아, 그러면 이거 언제나 먹어, 자식아. 예, 형님, 언제나 먹는 게 아니고요. 습관적으로 물 마시듯이 마시시면 됩니다. 그때 이덕화 씨가, 아니 형님, 그걸 말씀이라고 했어요. 자주 마셔야 됩니다. 예, 맞습니다. 예, 남진 형님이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그렇죠. 역시 남자는 힘이죠. 예, 역시 남자는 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자신 있게 권해드립니다. 다양한 효과의 다효수, 정말 여러분이 하루에 담배나 커피만 줄이셔도 이 물을 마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선택해 주십시오. 후회하지 마시고요. 절대 후회하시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350m 백운산에서 추출한 FD에서 인정한 350m 다효수를 여러분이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